안녕하세요, 닥터조입니다. 죽어도 운동만큼은 하기 싫은 분들이 계시죠? 싫다기보다는 너무너무 실행하기 어려운, 나랑 운동은 너무 거리가 멀어, 이런 분들 많이 계신데, 하지만 운동을 무시하면 안 되는 이유, 우리가 운동을 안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몇 가지 있습니다. 당뇨나 고혈압, 비만, 대사증후군 있는 분들이 약으로 관리해서는 안 된다. 관리는 치료가 아니다. 고장났던 몸을 회복해서 원래의 기능을 되돌려야 그게 건강한 거지. 약만 먹어서 그 숫자만, 혈압이면 혈압, 혈당이면 혈당, 콜레스테롤이면 콜레스테롤, 그 숫자들만 아무리 정상으로 나와봤자 이 건강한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시고 온몸으로 깨닫고, 그래서 변화돼서 신경 써서 먹거리도 좀 바꾸고 건강한 식단으로 챙기고 수면도 챙겨서 잠도 잘 챙겨 주무시고 스트레스도 관리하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운동만큼은 내가 도저히 못하겠다. 이게 바빠서 시간도 없지만 힘든 게 싫어서 운동은 나랑 정말 안 맞아. 그러니까 운동만 빼고 다른 것들로만 다 잘하면 안 될까요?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이거는 마치 고등학생이 수능 시험을 봐야 되는데 국영수가 중요하다고 그러면 어, 내가 국어랑 수학은 곧잘 하겠는데 영어가 나랑 너무 안 맞아요. 영어는 안 하고 포기하고 대신 국어랑 수학만 열심히 해서 어, 수능 점수를 잘 받을 수 없을까요? 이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당뇨, 고혈압, 콜레스테롤 이렇게 말하는 대사증후군. 대사증후군에서 국영수가 뭘까요? 입에 넣는 음식, 수면, 그리고 운동, 뭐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이게 뭐 중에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아, 스트레스 관리 네 가지로 할게요. 이 네 가지 중에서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그런데 이 중에서 운동이 그나마 제일 덜 중요한 게 아니라 어쩌면 운동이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 운동이 다른 실수들을 가장 많이 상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실수라는 게 안 좋은 습관들, 음식이나 뭐 이런 것들, 먹는 것들 우리가 철저하게 못할 수 있잖아요. 스트레스 관리가 안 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운동하는 걸로 많이 이겨낸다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직업 아니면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이 두 명이 있는데, 한 명은 운동을 즐기는 사람이에요. 다른 한 명은 운동을 전혀 안 하는 사람이에요. 누가 더 건강할까요? 답을 알고 계시죠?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운동을 즐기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운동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원래 규칙적으로 꾸준히 운동을 하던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 운동에 몸이 적응되어 있는 몸. 근데 갑자기 어우 스트레스를 받네, 운동 중요하다 그랬지, 그러고 운동을 시작한 게 아니라 원래 운동을 늘 즐겼던 거라고요. 갑자기 시작하는 운동은 소용없다고 봅니다. 운동을 하기 위해서 오히려 더 스트레스를 받을 거예요. 아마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 젊었을 때 운동을 하나를 취미로 갖고 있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어, 운동 하나를 취미로 갖지 못하면서 컸죠. 학업에만 매몰돼 있고 사회에 나와서는 어른 성인이 돼서는 주로 술 마시고 시간 보내고 우리 여가가 그런 것 쪽으로 이렇게 치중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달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도 늦지는 않았어요. 즐거운 운동을 하나쯤 갖고 계셔야 됩니다. 다시 여기 두 명이 또 있어요. 음식을 좀 더럽게 먹었어도 운동을 하는 사람은 살도 덜 찌고 우울증도 덜하고 훨씬 컨디션이 낫습니다. 운동을 하는 사람이 잠도 잘 자요. 움직였던 몸이 하루 종일 낮에 움직였던 몸이 밤에 잠을 잘 잔다고요. 우리가 삶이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스트레스도 받고 불량식품도 먹고 이 부족한 부분들을 운동이 상쇄시켜준다는 뜻이에요. 해결사예요. 해결사. 인슐린 저항이 생기면 우리가 살이 찌는데 처리하지 못한 당분을 계속 혈관에 돌아다니게 놔두면 혈관이 망가져서 죽으니까, 그 당뇨병 무서운 게 그거잖아요. 혈당이 혈관벽을 망가뜨리고 염증을 일으키니까 이 염증을 낮추고 혈관벽도 수리도 해야 하고, 그래서 콜레스테롤 수치도 따라서 올라가는 거고, 그 당분들을 세포들이 다 거부하는 상황, 인슐린 저항이란 말이에요. 너무 많이 갖다 주니까 필요도 없는데 자꾸 오니까 싫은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이 당분을 인슐린이 갖고 왔을 때 거부를 하지 않는 세포가 있죠. 지방세포잖아요. 지방세포만 거부를 안 한다고요. 그럼 우리 몸이 지방세포들이랑 딜을 하는 거죠. 야, 너네가 이거를 좀 받아서 저장을 해줘. 안 그러면은 혈관이 망가져서 우리 다 죽어. 일단 너네가 저장을 하고 나중에 필요하면은 가져가서 그때 쓸게. 그러고 지방세포한테 다 인슐린이 혈당을 넣어서 저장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그 약속을 거의 안 지키니까 계속 살이 찌게 되면서 지방세포도 생각을 하겠죠. 어? 이거 봐라. 약속 하나도 안 지키네. 일단 저장해두면 나중에 빼간다며. 뇌세포, 근육세포, 다른 세포들은 전부 다 거부하고 지방이 좀 받아줬더니 이 관대한 지방세포한테만 계속 포도당을 들이미는 거예요. 지방세포들이 야, 이러다가는 우리도 죽겠다. 이 지방의 인지질은 쉽게 산화되기 때문에 이게, 이것도 어느 정도껏 해야지 계속 반복하면 지방세포도 손상을 입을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지방세포들도 반기를 드는 거예요. 못 살겠다, 갈아보자. 지방세포가 화가 난 거죠. 티엔에프 알파라고 하는 사이토카인을 분비합니다. 사이토카인은 염증을 조절하는 단백질인데 염증을 일으키기도 하고 억제하기도 하는 거예요. 사이토는 세포란 뜻이죠. 카인이 염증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백혈구가 염증 물질을 만드는 것처럼 이 지방세포도 사이토카인을 만든다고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티엔에프 알파예요. 이 티엔에프 알파는 종양괴사인자인데 암을 죽이는 대식세포인 거죠. 암에 걸린 것도 아닌데 지방세포가 왜 이런 걸 위험한 걸 만들까요? 왜냐하면은 티엔에프 알파가 이 인슐린의 작용을 블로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지방세포는 이걸 안 만들죠. 만들 필요가 없죠. 살찐 세포, 살찐 지방세포, 계속 이러다가 죽겠다 싶은 지방세포가 이걸 만드는 거예요. 이 티엔에프 알파는 원래 섬유육종을 괴사시키는 정도의 힘이 있으니까 염증을 엄청나게 유발하는 거죠. 근데 지방이 많이 쌓이면 쌓일수록 티엔에프 알파를 더 많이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비만인 사람들은 몸의 염증 수치가 높아요. 염증 반응 검사를 해보면 일반인보다 수치가 높게 나옵니다. 염증이 높으면 당연히 콜레스테롤이 올라가죠. 인슐린 저항은 더 심해지게 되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염증이 높으면 갑상선, 자궁내막증, 난소의 뭐 물혹, 암 이런 위험이 다 증가하는 거예요. 다 염증성 질환이고 호르몬 관련된 질환이죠. 근데 당뇨 환자들은 정상인보다 암 발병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환자혁명 책을 읽고 방송도 쭉 들어오신 분들은 당뇨, 고혈압, 콜레스테롤 이게 뭐 하나가 문제가 하나씩 각각 문제가 아니라 인슐린 저항성을 없애는 게 근본적으로 중요하다는 걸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선은 먹는 게 중요하다는 걸 우리가 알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먹거리에 쭉 집중을 했어요. 근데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게 운동입니다. 지난 방송에서는 스트레스가 당뇨병을 일으키는 그 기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운동을 하지 않는 것도 그것만큼이나 위험한 거예요. 반대로 운동을 하는 것이 좋은 음식을 챙겨서 먹는 것만큼이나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효과라는 말을 거의 사용을 안 하는데 이런 경우에 사용해도 돼요. 우리 근육에서 myokine을 만들어요. 이 myo가 근육이란 뜻이죠. myokine은 항염작용을 해요. 지방에서 티엔에프 알파라고 하는 사이토카인, 그 염증 유발 물질을 만들면 근육에서는 거꾸로 myokine이라고 하는 항염 물질을 만든다고요. 그 지방에서 만든 티엔에프 알파의 역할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티엔에프 알파가 인슐린 작용을 막는다고 했는데 이 myokine이 티엔에프 알파를 꽁꽁 묶어서 막아버리면 티엔에프 알파가 활동을 못하니까 인슐린이 다시 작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염증도 가라앉을 수 있고. 그런데 근육이 혼자서 괜히 myokine을 만들지는 않아요. 지방이 괜히 티엔에프 알파를 만드는 게 아닌 것처럼 각자 다 사연이 있죠. 근육도 운동을 해야만 myokine을 만듭니다. 그래서 운동을 해야 하는 거예요. 허벅지 근육이 크면 당뇨에 걸릴 확률이 낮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허벅지 근육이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이니까 상체보다 힘도 세 배 이상 세고 근육량도 많고, 예, 물론 허벅지 근육이 심장의 부담을 덜어주는 효과도 있지만 myokine을 많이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운동을 하게 되면 전두엽이 활성화돼서 환하게 불이 들어오는데, 그러면 교감신경을 차단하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킵니다. 혈압이 내려가는 거예요.
이거 어떠세요? 운동이 중요하죠. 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관련이 없는 게 없어요. 살을 빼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게 아니에요. 살찌고 빼지고는 살은 그냥 결과물이잖아요. 증상이잖아요. 그래서 운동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당뇨, 고혈압, 콜레스테롤, 그리고 지방을 동시에 다 낮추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 중요한지 모르고 살다가 내가 입에 집어넣는 게 중요하구나, 이게 유전자 신호를 일으키고 내 몸의 대사, 호르몬 신호를 바꾸고 엄청 중요한 거네 하고 깨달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럼 이 운동에 대해서도 똑같은 깨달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송을 듣는 분들 중에 운동을 전혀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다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운동이라는 게 아무렇게나 뭐 뭐든지 그냥 하면 되나? 아니면 운동 세게 하면 세게 할수록 좋은 건가? 강도 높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잘못된 운동을 하면 안 하는 이만 못하고 운동 때문에 건강을 더 해칠 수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운동 때문에 혈압이 더 오를 수가 있다고요. 운동 때문에 당이, 당뇨가 더 심해질 수 있어요. 특히 십 대, 이십 대 젊은 사람들과 사십 대 이후, 사십 대 이후에는 몸의 대사가 바뀌고 호르몬도 바뀐 그 이후의 운동은 완전 달라야 됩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이 운동을 하고 오히려 몸이 망가지는 경우, 그리고 이 나이에 맞는 올바른 운동들은 뭐가 있나, 그리고 또 운동이 죽도록 싫은 분들도 할 수 있을 만한, 할 만한 운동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들어보시길 바랄게요. 예, 감사합니다.